안녕하세요. 존버 존 버나드입니다. 자, 오늘 미국장이랑 뭐 홍콩장, 중국 증시 다 휴장을 했는데 한국 증시만 개장을 해서 한국 증시는 뭐 코스피가 0.48% 마이너스 됐고요. 코스닥이 1.15% 마이너스 됐다. 이렇게 여러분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특별하게 큰 뉴스들은 없는 것 같고, 이번에 뭐 조금 눈여겨볼 뉴스라고 하면은 한국전력이 지금 11% 급락을 했는데 전기요금 인상폭이 기대 이하라고 지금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증권가에서는 적정 인상의 25%에 불과하고, 그다음에 두 달 새 35% 오르던 주가가 제동이 걸렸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원래 전력 조달 단가는 이 정도인데 지금 전력 판매가가 이렇게 낮다. 그래서 이 오차가 벌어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결론은 이제는 뭐 전기세도 인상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압력이 오고 있다. 이제 우리 시대가 계속 지날수록 전기요금도 또 오르지 않을까, 그렇게 조심스럽게 예측이 되고요. 그다음에 이게 크게 전체적인 큰 그림을 보자면은 물가가 이제 더 빨리 오를 수도 있다. 고물가 아니면 중물가 시대가 꾸준히 지속되지 않을까. 그리고 서민들의 삶은 점점 더 또 힘들어지지 않을까. 왜냐, 전기세가 이렇게 오르니까 결국은 우리가 이게 다 부담이거든요. 전기세가 올라가면 갈수록. 그래서 이런 것 때문에 당연히 물가도 오를 것이고, 그 다음에 우리의 삶도 점점 더욱더 좀 힘들어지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좋은 지금 상황은 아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하나 기사를 가져왔는데, 이거는 뭐 예전부터 들어오신 기사인 것 같은데, 노인이 지금 급증하고 있고, 그리고 나라 돈을 풀어도 성장 효과는 급감하고 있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한국은행이 지금 고령화 쇼크 보고서에서 보면은 지금 노인 비중이 1% 늘어날 때마다 정부 재정 지출 효과는 5.9%로 뚝 떨어진다. 5.9%가 뚝 떨어지고, 그 다음에 고령층일수록 소비를 줄이며, 그러니까 소비를 줄이며 내수 성장에 기여 못해. 그래서 이런 게 뭐 다들 아시는 내용이잖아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출산율도 계속 급감하고 있고, 그 다음에 고령화 이런 노인분들도 많이 생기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노후 준비를 진짜 잘해야 된다는 게, 국가에서도 이제 노후 대비를 못 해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개인적으로 다들 하셔야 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그래서 노후 대비를 위해서 우리는 뭘 해야 되냐? 결국 ETF를 모아 가야 된다. 저는 그렇게 여러분들에게 계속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런 거 보시면은 결국은 이거 지금 지표만 봐도 지금 GDP 성장효과 감소치 이렇게 보시면은 25년에는 뭐 이 정도, 그 다음에 30년에는 50.74, 그 다음에 35년에는 79.06 뭐 이렇게 줄어들고, 고령 인구는 계속 늘어나잖아요. 1045만 명, 1287만 명, 1500만 명 정도 되는 이렇게 고령 인구가 늘어나고, 급락하는 생산 연령, 그러니까 생산 연령이 지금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 15세에서 64세까지를 치는데 이게 계속 이렇게 줄어들고 있다. 2050년 되면 뭐 2400만 명밖에 안 될 것 같네요. 그래서 이렇게 줄어들면 결국은 나라의 경쟁력이 약해지는 거 아닌가 이렇게 걱정이 되고 있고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요즘 계속 부쩍 드는 생각은 인도나 나이지리아나 이런 개발도상국임에도 불구하고 인구 증가가 빠른 국가들이 뭐 중국도 물론 그러겠지만 왜 이렇게 각광을 받냐 이렇게 보면은 결국은 인구가 이제 나중에는 경쟁력이 될 것 같다. 우리가 그렇게 중요하게 치부하지 않았지만 이제는 인구의 중요성도 계속 높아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기술력, 뭐 국가 경쟁력에 뭐 기술력이나 자본력도 있겠지만 진짜 인구빨이라고 하잖아요. 인구빨도 이제는 중요해지는 것 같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 보면은 인도랑 나이지리아가 뜨겠죠. 왜냐하면 인구가 거기 가장 많이 늘어나고 있으니까 그런 데가 뜰 것 같다. 지는 해는 어디냐? 한국 뭐 이런 데겠죠. 한국이 지금 많이 지는 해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러니까 국장을 국내 증시를 그렇게 엄청난 자금으로 투자하기가 좀 꺼려져요. 이렇게 우리가 뭐 고령화 사회가 들어오고 저출산이 계속될수록 국가 경쟁력은 계속 떨어지니까, 그래서 뭐 그런 것 때문에 뭐 이민청도 세우고 그다음에 만나이도 도입하는 게 다 외국인들을 이제 더 모집을 해서 이제 이민을 받으려고 하는 거 아닌가, 저는 그렇게 조심스럽게 예측을 해보거든요. 왜냐, 한국인들이 출산을 안 하니까 어쩔 수 없는 거죠. 나라를 유지하려고 하면은 외국인들이 들어와서 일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드는 게 아닌가, 저는 그렇게 조심스럽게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자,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투자하는 ETF랑 차이나 전기차 계속 봐야죠. 그래서 오늘 상승률을 보니까 미국 테크 탑10이 2.07, 그 다음에 S&P 500이 2.04, 그 다음에 뭐 미국 나스닥 100이 1.18, 그 다음에 필라델피아 반도체가 1% 올랐고, 인도는 0.16% 마이너스, 그 다음에 차이나 전기차는 0.0, 0.77 마이너스인데, 오늘 뭐 장이 안 열려서 이 흐름은 뭐 그렇게 크게 볼 필요 없다고 보고요. 그 다음에 지금 오늘 발표할 게 테슬라 악재랑 테슬라 앞으로 안 좋을 거랑, 그 다음에 비야디나 아니면은 차이나 전기차, 중국 전기차들이 앞으로도 괜찮을 것 같다, 이런 뉴스에 대해서 판매량이랑 아니면은 여러 가지 뉴스들 있잖아요. 그런 거를 보여드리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나 리오토 이거 기록적인 판매량을 기록했다고 하는데 이거는 이따가 같이 기사로 보도록 하고요. 그다음에 테슬라가 지금 문제입니다. 테슬라가 앞으로 올해 조금 성장성이 50%를 달성 못할 것 같다. 매년 뭐 연간 성장을 50%씩 한다고 했었는데 이거 올해 달성이 어려울 것 같고, 계속 지금 어려울 것 같으니까 수요가 급감하고 있으니까 할인 프로모션을 계속 실시하면서 지금 연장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게 문제가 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정가를 고수했던 테슬라마저도 지금 이제는 할인을 계속 하고 있다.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번 기사를 보시면은 테슬라 중국 법인은 웹사이트를 공지를 통해 이날부터 28일까지 모델 3 승용차와 모델 Y SUV죠. SUV의 총 1만 위안, 그러니까 약 183만 원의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다고 밝혔다. 이렇게 나오고요. 테슬라는 지난해 12월 초부터 제공해온 6천 위안, 약 110만 원의 배송 보조금과 같은 해 11월 처음 도입한 4천 위안, 약 73만 원의 보험료 보조금을 새해에도 계속 지원한다고 설명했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테슬라 주가는 중국 내 수요 감소 등 우려로 지난해 12월에만 37% 급락해 역대 월별 최대 하락폭을 기록하는 등 지난해 최악의 한 해를 기록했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테슬라는 조만간 역대 최대 수준의 지난해 4분기 실적을 발표할 것으로 예상되지만 회사는 애초 목표인 연간 기준 50% 성장은 어려울 것으로 전망한 바 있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테슬라가 지금 힘들다. 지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거가 왜 할인을 하겠어요? 결국은 원래는 계속 가격을 올리다가 왜 지금 할인하겠어요? 금리 인상에 이제는 신차가 잘 안 팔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테슬라도 위기감을 느끼고 지금 미리부터 계속 이제는 할인을 한다. 이렇게 행사를 하는 거 아닌가. 저는 그렇게 조심스럽게 예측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테슬라 이거 기사 하나 더 가져왔는데 2월 28일까지 인도되는 차량에 대해 최대 $1,450를 지금 인센티브로 제공합니다. 그래서 이게 라인이 늘었대요. 이거 보시면은 최대 이렇게 인센티브를 제공을 하는데, 테슬라가 이게 뭐 여러 가지 지금 인센티브를 안 주다가 했던 게 뭐냐면은 소유자 추천 프로그램을 지금 1년 전에 중단했었는데 다시 재개를 했고요. 이게 다 테슬라가 어려우니까 이렇게 하는 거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그냥 보험 할인도 뭐 당연히 또 시작을 했고, 그 다음에 인센티브 제공이 원래는 재고 차량에 국한되었는데 재고 차량에 이제는 국한되지 않고 모든 신차를 포함하도록 적용이 확대됐다고 합니다. 이런 거 보시면은 결국은 테슬라가 지금 위기감을 느끼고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12월 27일 기사에서도 지금 1월 3일부터 19일까지 생산을 진행하고 1월 20일부터 31일까지 생산을 중단한다고 했잖아요. 또 이것도 이례적인 일인데 이렇게 생산 중단까지 하는 거 보니까 올해는 지금 테슬라가 좋지 않을 것 같다, 이렇게 조심스럽게 예측을 한번 해볼 수 있는 부분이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판매 부진인 테슬라와 다르게 지금 비야디는 오히려 가격을 인상을 했다. 대단하죠? 비야디는 가격을 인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테슬라는 지금 보조금 혜택을 계속키로 했는데, 그리고 상하이 공장도 지금 추가로 멈추고, 그런데 중국 1위 비야디는 오히려 110만 원을 오히려 올려 받겠다, 이렇게 기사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중국 전기차 1위 업체인 비야디가 새해부터 자사 차량의 가격을 인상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테슬라는 할인 전략에 들어갔는데 비야디는 오히려 인상을 했다, 이렇게 이게 좀 이례적이네요. 그래서 지금 1월 1일부터 지금 약 110만 원을 올린다고 지금 밝혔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올라가는 게 대단하다. 지금 비야디는 오히려 올린다. 테슬라는 내리고 있는데 오히려 올리는 거 보면은 판매 이런 실적에 자신감이 있지 않고서야는 이렇게 올릴 수가 없거든요. 근데 이렇게 올리는 거 보면은 뭔가 우리가 조금 안심할 부분이겠죠. 이렇게 중국 전기차들이 오히려 테슬라를 이제는 압도하고 있고 테슬라를 점점 이겨가고 있다. 이렇게 긍정적으로 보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비야디는 지금 우즈베키스탄에도 이제 수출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지 생산을 위한 또 법인을 설립했다고 하고 있거든요. 지금 기사를 보시면은 합작 투자를 해서 뭐 슈퍼 하이브리드 모델 및 관련 부품을 포함해서 지금 비야디 모델을 우즈베키스탄에서 생산을 해내려고 지금 하고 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우주오토라는 이런 회사랑 신에너지차 지금 합작 투자를 통해서 지금 우즈베키스탄에서 이제는 생산을 해내겠다, 이렇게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비야디가 잘하는 게 뭐냐면은 현지 법인, 현지에 이제 가면은 뭐 한국도 그렇고 토주대감이 있을 거 아니에요. 지금 여기 우즈베키스탄에는 유제트 오토라는 이 회사가 거의 95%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대요, 자동차 시장에서. 그래서 여기 회사랑 조인을 하면서 결국은 뭐 같이 생산을 해보자. 전기차나 아니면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를 같이 생산을 해서 여기에 이제 판매를 하고 싶다. 이런 식으로 지금 뭐 중국 전기차들이 이런 식으로 프로모션을 잘 하는 것 같다. 그래서 더 앞으로 내일이 더 기대가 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중앙아시아에 진출을 하게 되면은 카자흐스탄, 뭐 우즈베키스탄, 뭐 타지키스탄, 뭐 이런 데 스탄들 있잖아요. 이런 데도 다 많이 이런 루트가 뚫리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그래서 비야디는 대체 갈 수 없는 국가가 어딜까? 이런 데는 테슬라도 가기 힘들거든요. 왜냐? 가격 경쟁이 안 되니까. 이런 개발도상국 이런 데잖아요. 이런 데는 테슬라는 못 갑니다. 제가 봤을 때는. 물론 간다 한들 많이 판매가 안 될 거고요. 왜냐? 살 구매력 있는 부자들이 몇 명 없잖아요. 이런 데는. 예, 다른 나라보다. 그래서 비야디가 오히려 더 많이 팔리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비야디는 뭐 2022년 이정표로 방콕에서 열린 뭐 태국 모터쇼에 7개의 모델을 선보였잖아요. 그래서 2022년에 이렇게 7개의 모델을 선보였다. 그래서 태국에서도 이제는 생산 판매를 개시하려고 하고 있다. 개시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멕시코에서도 지금 전기차랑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량을 도입 계획을 발표했었죠. 22년에. 그래서 멕시코에서도 이런 행사를 갖고 11월 달에 이런 행사를 갖고 이렇게 시연회도 갖고 비야디 모델을 이렇게 수출하겠다 이렇게 시연회도 갖고 이렇게 설명도 하는 모습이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멕시코에도 또 비야디가 진출을 하고, 비야디가 진짜 지금 계속 제가 기사를 보여드리잖아요. 진출 못하는 곳이 거의 없는 것 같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커 자동차는 지금 기린 배터리 있잖아요. 기린 배터리가 1000km 이상 가는 CATL의 기린 배터리를 장착을 해서 이제 1분기 정도에 이제 납품을 받아서 2분기, 그러니까 23년 2분기에는 이제는 인도가 될 것 같다. 그 지커 모델에서 1000km 가는 게. 그래서 이런 기술도 나온다. 그래서 CATL의 기린 배터리 새로운 기술이거든요. 이런 게 나오면서 결국 또 하나의 혁신을 이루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니오는 유럽에서 10개의 swap station에 도달을 했다. 지금 온라인 상태가 10개이고요. 그리고 오프라인까지 포함하면은 17개라고 지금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참 니오가 진짜 대단하다. 지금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니오는 세계 최대 배송센터가 지금 상하이에 문을 연다고 지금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한번 기사를 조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니오 막 진짜 세련됐어. 이게 중국인가 싶을 정도로 니오 차를 보면은 뭔가 고급스럽고, 그 다음에 이런 매장만 가도 깔끔하고 중국 냄새가 안 납니다. 깔끔하고 진짜 세련되기까지 했습니다. 지금 이렇게 보면은 이게 과연 중국 거냐 애플 거냐, 지금 구분이 안 가잖아요. 진짜 마크만 빼고 보면은 애플 여기 매장 아니야? 이렇게 이런 정도로 진짜 대단하고요. 서비스 센터도 뭐 면적이 어마어마하고 지금 뭐 여러 가지 이런 업체들이 다 있는 이런 지금 배송센터가 이렇게 개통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니오는 앞으로도 점점 더 성장을 하겠지만 뭐 주가는 뭐 이렇게 성장대로 이렇게 가는 건 아니니까 일단은 뭐 니오 주가는 조금 안타깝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 몰라요. 저점을 또 다질지는 모르겠는데 우리가 지금 직접적으로 니오에는 투자를 하고 있지 않지만 전체적인 여기에 뭐 CATL 배터리나 아니면은 차이나 전기차 배터리들이 들어가니까 보고 있는데, 이런 전체적인 니오도 유럽 시장을 공략을 잘 하고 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GAC 아이온 하이퍼 브랜드 또 이런 스포츠카도 있잖아요. 1억 가까이 되는 스포츠카도 나오고 있고요. 지두 모델인 로보 02 이거 이 모델도 또 나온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비싼 모델도 계속 중국에서는 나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중국 워낙 땅덩어리도 크고 보조금도 많다 보니까 업체들이 너무 많아요. 근데 이게 뭐 나중에는 통일되겠죠. 나중에는 뭐 통폐합 되거나 아니면 살아남거나 하겠는데 여러 가지 모델들이 다 나오고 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1억 넘는 차량도 나오고 뭐 1,000만 원짜리 전기차도 나오고 아니면 중저가 뭐 비야디의 차량도 나오고 뭐 여러 가지 다 나오고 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시고 넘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CATL은 지금 체리 자동차 지분을 3.7% 인수를 해서 전략적 파트너십을 체결했다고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향후 뭐 배터리 분할을 같이 연구하기로 이렇게 나왔다고 하는데요. 체리 자동차가 뭐냐? 1997년도에 설립된 중국 5대 완성차 업체 중 하나라고 하고 있고요. 특히나 소형 전기차 시장에서 강한 회사로 지금 2015년 당시 LG화학, LG에너지솔루션과 배터리 공급 계약을 맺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CATL의 체리차 지분 인수는 지난 14일 진행된 전략적 파트너십 체결과 함께 진행됐다. 그래서 이렇게 전략적 파트너십을 맺고 승용차, 전기버스, 뭐 대형 트럭, 선박 등 다양한 교통수단에 필요한 배터리를 연구하고, 그다음에 다 쓴 배터리를 미리 충전된 제품으로 바꿔주는 배터리 교환 사업도 검토하기로 했다. 이런 사업들도 장기적인 협력 체제로 구축을 해서 한다고 하면은 글로벌 전기차 시장도 또 시너지를 이룰 것 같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편 CATL은 체리차랑 말고도 화웨이랑도 지금 전략적 파트너십을 체결을 해서 화웨이도 특히나 CATL의 주요 파트너사로 CATL 뭐 이런 배터리를 껴서 아바타라는 창안 자동차랑 함께 이렇게 만들어서 아바타라는 지금 전기차 브랜드도 론칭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전기차 업체가 이렇게 나오면서 점점 더 개발이 되면서 CATL은 이렇게 전략적 파트너십으로 더 많이 이런 공급사, 그러니까 공급해 줄 수 있는, 공급받을 수 있는 이런 완성차 업체들의 고객들도 많이 늘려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GAC 아이온 지금 판매량을 이제 전체적인 지금 비야디는 판매량이 아직 안 나왔거든요. 그래서 지금 나온 주요 뭐 자동차사 판매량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2월 판매량이 나오고 이제는 1월달 좀 지나면은 이제 22년 전체 판매량이 또 나올 거거든요. 그게 나오면은 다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GAC 아이온 지금 판매량을 보면은 12월에 3만 7대를 판매를 해서 11월보다 4% 증가를 했고, 그 다음에 전년 대비, 그러니까 작년 대비 126% 증가를 했다. 그래서 총 하면 27만 1,156대 이렇게 판매를 했다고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단한 수치 아닌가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판매를 했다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다음에 니오도 지금 판매를 15,815대를 인도를 했다고 지금 나와 있거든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15,815대를 판매해서 전년은 전달은 14,178대였는데 이렇게 기록적인 수치를 기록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같은 달 작년에는 지금 한 10,000대 정도 팔아서 작년에 비해 한 50.78% 이렇게 향상이 됐고, 11월에 비해는 11.55% 증가가 됐다. 이렇게 니오의 판매량도 꾸준히 늘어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샤오펑도 지금 조금 전달이 지금 샤오펑이 지금 판매량이 많이 조금 안 좋아요. 그래서 그래도 뭐 11월보다 94% 증가를 했다고 하는데 11월 뭐 워낙 못 팔았거든요. 그래서 샤오펑이 지금 많이 못 팔아서 이렇게 되었는데, 지금 뭐 이렇게 해서 샤오펑도 다시 또 도약을 한다고 하니까 일단은 뭐 기대해 봐야겠죠. 샤오펑도 이제 다시 트림, 그러니까 뭐 모델들을 조금 담금질하고 여러 가지 뭐 쓸데없는 모델들 줄여갖고 판매에 집중한다고 했으니까 앞으로 또 판매량을 또 기대해 봐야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커 자동차는 지금 지커 모델이 지금 중국 현지에도 좋다고 나와요. 지커가 자동차가 진짜 잘 나온대요. 현지 분들 물어보시면 지커 자동차 잘 나오는데 꾸준히 그래서 판매량이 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또 판매량이 12월 달에 늘어서 11,337대 이렇게 판매가 됐다고 지금 지커 자동차 나오고 있습니다. 이거 지커 자동차는 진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22년에 71,941대의 차량을 인도하여 올해 7만 대의 차량 인도를 한다는 목표를 달성을 했다. 대단하죠. 지커 자동차 지금 대단합니다. 지금 전년 동기 대비 440%나 증가를 해서 이렇게 꾸준히 증가를 하고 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리오토는 지금 21,233대를 인도했다. 기록적이라고 또 이것도 나오고 있네요. 지금 비교해 보시면 기록적으로 이렇게 판매한 거 보이시죠? 지금 기록적으로 이렇게 판매량이 높아진 거 이렇게 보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년 대비는 뭐 31.51% 증가했다고 하거든요. 4분기에 지금 이렇게 대단한 판매량을 기록하고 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직 비야디는 안 나왔는데 비야디가 또 내일이나 뭐 모레나 나오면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동펑도 지금 1729대 판매가 돼서 한 14% 이렇게 증가가 됐다고 하고요. 22년에는 지금 19,000대가 정도 판매가 됐다. 그리고 리프모터스는 8,400대 이렇게 배송이 된 것 같고, 그 다음에 지금 보시면 네타는 지금 22년에 15만 2,000대 정도 판매가 돼서 전년 대비 118% 증가가 된 것 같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시고 넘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앞으로 지금 올해죠. 내년이라고 해서 죄송합니다. 올해죠. 23년이 지금 23년이 걱정되긴 해요. 지금 왜냐하면 경기 침체가 온다고 하고, 경기 침체가 오면은 특히나 소비재인 지금 전기차잖아요. 전기차 판매량이 줄어들 거라고 지금 많이 걱정이 나오는데, 하지만 지금 중국은 봉쇄가 풀리고 있고, 그 다음에 다시 소비가 살아난다면은 중국 내 소비는 괜찮을 것으로 봅니다. 그리고 중국 전기차들이 보통 대부분 우리가 차이나 전기차에 있는 비야디나 이런 모델들은 싸잖아요. 그리고 중국 배터리 자체가 싸니까 오히려 이런 가격 경쟁력에서 더 좋고, 그 다음에 침체기에 올수록 더 강한 게 오히려 가격 경쟁력을 갖춘 중국 기업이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23년에도 테슬라는 주춤하더라도 오히려 중국 전기차, 차이나 전기차는 오히려 더 잘 나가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조심스럽게 예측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존 버나드였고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